안녕하세요. 저는 신한자산에서 국내 주식 운용을 담당하고 있는 최지호 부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 하반기 국내 주식시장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반기 어떤 흐름이 있었는지, 하반기에는 어떤 투자 전략이 필요할지 데이터와 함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상반기 코스피 시장은 글로벌 자산시장 대비 매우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미국 중심의 상승장에서 벗어나 비미국 지역으로의 자금 유입이 나타났고, 한국 시장도 이에 따라 글로벌 자산시장에서의 최상위 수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방산, 기계 등 산업재 업종에서의 급등이 두드러졌고, 대선 이후에는 금융, 지주사 등 저평가 업종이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에 대한 당사의 연초 전망과 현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연초 코스피 지수 밴드를 당사는 2250에서 2750선으로 예상하였으나 지수는 더 강력한 상승을 보이며 6월 중 3100포인트를 돌파하였습니다. 주요 변수를 살펴보면 연초 예상과 같이 미국이 주도하던 시장 흐름이 비미국 위주의 흐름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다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지정학적 리스크가 중동 지역까지 확산되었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미국 위주의 관세 리스크가 재차 부각되는 등 대외 리스크는 당초 예상보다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스타일 측면에서는 가치주 대비 성장주, 코스닥 대비 코스피가 우세할 것이라는 예상은 부합하였습니다. 다만 4차 산업 위주의 성장세를 예상하였으나 대내외 매크로 환경에 따라 조선, 방산, 기계, 금융 등의 섹터가 주식시장을 주도하였습니다. 2025년 초에 저희는 정부 정책이 시장에 우호적일 것으로 전망했는데 실제로 이러한 흐름이 확인되었습니다. 시장 valuation은 오랜만에 PB 1배를 상향 돌파하며 re-rating이 진행되었고, 이는 대내 정책 불확실성 해소에 따른 심리 개선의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상반기 리뷰를 마무리하고 이어서 하반기 국내 주식시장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사의 현재 시점 2025년 하반기 국내 주식시장 전망입니다. 2025년 하반기에도 비미국 중심의 자금 흐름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한국은 GDP 성장률 측면에서 미국 대비 상대적 우위를 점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한국 시장의 투자 매력도 상승 재료로 작용하며 외국인 수급을 이끌고 있습니다. 따라서 화면의 주요 변수 및 테일 리스크, 일부 이익 실현에 따른 단기적 등락이 있더라도 추세적인 성장이 가능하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코스피 상단 밴드를 3280포인트로 상향하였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2024년부터 올해 1분기까지는 국내 경제 성장률 대비 미국이 우세했지만 2분기부터는 한국의 성장률이 상대적 우위에 자리했습니다. 이는 정책적 요인뿐만 아니라 산업 재편, 수출 회복 등의 실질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어서 국내 시장의 외국인 투자 자금 관련 추이입니다. 결과적으로만 보면 2025년 상반기 외국인은 총 11조 원을 순매도했지만 5, 6월 들어 순매수로 전환되며 시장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 추이도 외국인 투자 비중 확대에 우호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 내 외국인 투자 비중은 31.6%로 과거 평균 33%보다 낮기 때문에 자본시장 선진화 정책 등 구조적 성장이 기대되는 현재 국내 증시의 외국인 투자 자금 추가 유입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 한국의 수출 품목별 흐름을 보면 IT, 특히 반도체와 SSD 중심의 회복세가 뚜렷합니다. 반면 2차전지 부문은 회복세가 더딘 모습입니다. 조선 방산 부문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화장품, 라면, 보톡스 등 소비재 역시 양호한 수출 흐름을 기록 중입니다. 2025년 코스피 기업들의 순이익은 222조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반도체가 약 65조 원을 차지하며 전년 대비 23% 증가, 그 외 업종도 19% 증가한 157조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실적 기대가 매우 높기 때문에 하반기 실적 시즌의 발표에 따라 시장이 빠르게 반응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주식 투자 전략을 두 파트로 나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당사에서 올 하반기에 주목하는 선호 업종 및 스타일입니다. 당사는 내수와 국영재 업종의 회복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종별 영업이익 증가율과 valuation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하반기 투자의 주요 포인트는 업종 간 수익률 차별화, 즉 로테이션 전략입니다. 이는 상반기에 이어 하반기 역시 업종 및 테마별 수익률 차별화가 두드러지고 순환매 역시 활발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저희가 현재 기준 주목하고 있는 핵심 테마는 4가지입니다. 반도체 업황 회복과 이익 증가, 조선, 방산, 구조적 성장과 수주 모멘텀, 내수 소비재의 실적 반등 가능성, 금융, 지주 업종 중심의 valuation re-rating, 이렇게 이익 모멘텀이 가시적인 테마에 맞춰 높은 시장 점유율, 핵심 기술을 보유한 종목 발굴이 하반기 수익률 차별화의 핵심이 될 것으로 저희는 생각하고 이를 위해 주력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국내 주식시장은 다양한 업종 및 테마별 순환매로 액티브 펀드에 유리한 시장 환경으로 판단됩니다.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상반기 특정 업종의 강세로 단기 변동성 확대 및 이익 증가가 예상되는 업종과 스타일의 빠른 변화에 대응할 필요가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화면의 장표를 보시면 연초 이후 코스피 시총 상위 5개 종목의 평균 수익률은 21%로 지수 대비 부진한 성과를 기록한 반면 액티브 펀드, 중소형주 펀드는 시장을 압도하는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상반기를 되돌아보고 하반기 국내 주식시장의 전망과 투자 전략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매크로 환경과 시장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상승하는 시장에 편승하지 않고 유망한 테마 아래 높은 이익 성장이 예상되는 저평가 종목 발굴과 액티브한 운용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당사가 보유한 다양한 국내 주식형 펀드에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펀드 인사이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